콩 나오지. 이게 준비 자세야. 하게 되고 어깨만 돌려. 짱. 이래야지. 들어서 올렸어. 말아지고 어깨만 쭉 돌려서 내려. 동생이 더 낫노? 어, 어느 체육관이 잘 가르쳤지? 내보다 진짜 잘 가르쳤네. 따보!
아니요.
그 앞에서 배울 것 같은데. 차렷.
천일, 천일 갔어요.
처음에 준비. 정규리한테 정규 잘 가르쳤는가 봐. 정규리네. 그 반장이네.
네.
동생이니까. 여기서 잘 보세요. 어깨를 요리 들었잖아. 앞으로. 이걸 털어버리면 이렇게 들고 말아지고 손이, 손이 요렇게 되게. 주먹을 쥘 때 요렇게 되게. 그래야 지면 쥐어봐. 세 손가락으로 쥐고, 아니 요 세 손가락 요거만 세게 쥐는 거야. 이거 두 개는 모양만 맞춰주고 그렇게 쥐지 말고 요렇게 요렇게 쥐고 딱 이렇게 되면 뭔 모양은 뭐 태권도 요렇게 대가로 치면 태권도 마크 모양이 나온단 말이야.
음,
잘못 지었는데 포인트는 요 세 개를 빈틈없이 이렇게 그냥 말아줘. 꽉 말아줘. 상황이 해봐. 다음에 반응하면 장식으로 하고 주면 다치기 위험하니까 내가 맞다가 다칠 수 있으니까 요렇게 돼봐라.
네.
주먹이 되고 요거 세 개는 두 개는 잘 봐. 내 손을 잡아봐. 실제로 세게 안 쥐었지.
음,
꽉 빈틈없이 쥐어. 세게 쥐는 거 내가 다칠 수가 있어. 요거 두 개는 여기 선, 선에 맞춰가지고 선에 맞춰가지고 그냥 갖다 대주는 거야. 그래야 내가 완충이 안 돼. 때리는 건 요거로 때리는 거고 요거는 내 몸에 완충을 주는 거야. 내 주먹에 상호 지어봐. 요 세 개를 요렇게 쥐고 요거 두 개는 내 손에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거야. 이거로 때리는 게 아니고 격파할 때는 하는데 손이 요리 되면 불편하잖아. 딱 이렇게 말아줘. 이 상태에서 쥐으면 편한 자세. 이 자세로 어깨만 털면 이렇게 된다. 이렇게 돼야 돼. 이렇게. 이렇게 딱 돼. 이렇게 딱. 운전대를 물건을 들어봐. 이렇게. 바닥에 있는 물건 들면 어떻게 돼? 상태 들면 이렇게 되잖아. 이리 안 들리잖아. 이 상태야 준비 자세는. 여기 바닥에 자 타이어 하나 있다. 물건을 들었다. 들어 올려. 이 상태가 돼. 이 상태. 상태 들어. 바닥에 물건 들어봐. 그래. 그 상태인데 이 손목이 휘어지면 이상한 기지. 준비 자세는 이렇게 들어서 코 편안하게 하고. 자, 태극 일 장 시간이 다 됐죠 오늘.
네.
오늘 여기까지. 오늘 이번 주에 삼 장까지 하면 되는데 차렷. 고생한 본인한테 경례. 그렇게 하지 말고 경례할 때는 제 동생 있는데 동생은 다음 주 되면 바로 도복 줄게. 요렇게 주먹 아까 쥐었잖아.
네.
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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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이 요렇게 되게 말아줘. 요렇게 딱 되게. 요 손이 있으면 요렇게 하고 모아쓰기 차렷한데 그냥 팔 이상하지. 팔 약간 엉덩이 뒤로 빼봐. 뒤로 빼고 자 몸은 십오 도 머리를 가볍게 굽혀. 네. 바로 내 옆에 보여줄게. 너무 많이 굽히면 안 돼. 요렇게 고개를 숙여서 인사하면 됩니다. 오, 좋아, 상욱이. 오케이.